안녕하십니까, 프로골퍼 장병관입니다. 오늘 레슨할 내용은 보통 사람들이 음, 하나, 둘 이렇게 돼야 되는데 오버스윙 되는 사람들이 많아요. 이렇게, 이렇게 상체가 들리고. 그 내용이 왜 그러냐면, 자, 옆에서 측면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있으면 코킹, 힌지잖아요. 코킹. 자, 여기서 회전, 회전, 이렇게 회전. 자, 그러면 여기서 자, 회전, 이렇게 했죠. 일 단계 회전, 코킹. 이러면 스윙이 끝이에요. 자, 보세요. 회전, 코킹. 예, 뒤에서 보면 하프 스윙, 똑딱이식으로 하프 스윙 같은데 이 정도만 쳐도 이 반동에서 이렇게 약간 올라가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
Ready.
회전, 코킹. 딱 이것만 생각하시고 한번 쳐보세요. 제가 한번 그거 한번 쳐볼게요. 자, 이거 지금 칠 번 아이언인데, 음, 자, 보세요. 딱 셋업 잡아놓고 회전, 코킹, 회전, 이렇게 쳐도 음, 보시다시피 비거리가 백칠십 미터 나왔어요. 볼스피드 오십삼 회. 굳이 그러니까 이거를 세게 치려고 막 크게 들을 이렇게 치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.
Ready.
쉽잖아요. 자, 이거 코킹이죠. 코킹. 쉽잖아요. 자, 회전, 코킹. 이렇게 해서 공 보시고 뒤에서 땅 치시면 지금처럼 깔끔한 임팩트가 나오니까 그 거리를 멀리 보내려고 막 무리하게 아크를 막 크게 그려갖고 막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. 쉽잖아요. 자, 회전, 코킹, 임팩트, 팔로스루, 니코킹. 자, 그럼 이러면 이게 스윙이 끝이니까 너무 어렵게 치지 마시고, 자, 회전, 코킹. 이렇게 해서 연습하시면 오버스윙 되는 것이 많이, 어, 정정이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꾸준히 연습들 한번 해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